여름 옷 하울, 핏 보장 가방끈 디프니, 손목시계 조합 추천 영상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보그핏 디프니상의 반팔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핏과 카라 디자인이 멋스러움을 더하고 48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여성스러운 매력을 더해줄 디프니 손목시계를 만나보세요. 단돈 9,900원으로 스타일 지수를 한 단계 up, 캐주얼룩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예쁜 디자인으로 지금 바로 당신의 손목 위에서 빛을 발할 거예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핏과 여성스러움을 더해줄 야오야오 크롭 티셔츠. 지금 46% 할인된 15,800원에 만나보세요. 29,800원 상당의 가치를 이 기회에 경험하세요. 디프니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브이넥 디자인의 시크폭스 여성용 반팔 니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30% 할인된 가격으로 11,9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지금 바로 야오야오 크롭 티셔츠 득템 찬스. 슬림 핏의 셔링 디테일까지 더해져 완벽한 핏을 완성해요. 지금 49% 할인된 가격.